지우개 스탬프 작가 리아나입니다. 지우개 도장을 다 만들고 나면 지우개에 옮겼던 이 연필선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럴 때는 이 선을 어떻게 지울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이 도장처럼 이렇게 바깥 부분만 파내는 경우에는 이 선이 없어지도록 파낼 수도 있고요. 선이 남아있도록 파게 될 수도 있는데 선이 남아있든 없게 파든 별 상관은 없어요. 하지만 이렇게 선이 남아있는 경우는 그냥 봤을 때도 조금 지저분해 보이고, 검은색처럼 어두운 색깔 잉크를 찍을 때는 이 선이 그 검은색에 덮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, 노란색처럼 연한색 잉크를 묻혀서 찍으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연필선이 조금씩 묻어서 나와요. 이렇게 되면은 이것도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연필선을 지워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지우개 스탬프 수업을 한다고 이렇게 재료들을 세팅해 놓으면은 핸드크림이 하나씩 책상 위에 올려져 있는데요. 수강생들이 이것을 보고 선생님이 손 관리를 정말 열심히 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고, 겨울 같은 손이 잘 트는 계절에는 이거 발라도 되나요? 하고 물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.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게 뭐 할 때 쓰는 건지 아실 것 같은데, 이 핸드크림으로 지우개에 있는 연필선을 지워줄 거예요. 핸드크림을 적당히 짜서요. 지우개 위에 묻혀주시고 휴지로 살살살 이렇게 문질러서 연필선을 닦아내시면 됩니다. 지워지고 있는 게 보이죠? 짜잔, 지워졌어요. 단점은 지금 여기 안에 판 면적이 넓어서 그나마 괜찮긴 한데, 안에 판 면적이 좁을 경우 혹은 깊은 경우 이런 데 안으로 들어가서 닦아내기가 좀 힘든 경우도 있어요. 그럴 때는 흐르는 물에 씻어주시면 조금 없어지긴 해요. 핸드크림뿐만 아니라 일반 로션이나 크림 같은 것도 다 사용 가능하고요. 굳이 비싼 제품을 쓰실 필요는 없고 화장품마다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건 좀 잘 지워지고 어떤 건 좀 잘 안 지워지는 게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 좀 저렴한 제품이나 샘플 같은 것을 사용하셔도 되고요. 당연히 제품 광고는 아니고요. 저희 집에 이 제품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괜찮을까 하고 써봤는데 무난하게 잘 지워줍니다. 수분크림 같은 종류보다는 유분기가 좀 있는 제품이 더 잘 지워져요. 집에 있는 것들 찾아보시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. 제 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